서울에서 낯선 시골 동네로 여름 휴가를 온 가족이 있었습니다.
아, 저기요. 저기 말씀 좀 묻겠는데요. 여기 민박할 만한 데가 있을까요?
아, 민박이요? 아, 글쎄요.
바로 그때 소리 소문 없이 등장해 좋은 곳을 소개해주겠다는 할머니.
아, 거기는 <laughs> 얼만데요?
그런데 그들을 데려간 곳은 겉보기와 다르게 허름하기 짝이 없는 할머니 댁이었습니다.
아,
아빠 냄새나. 다른 데 가요.
저 우선은 저
아가, 아, 요런 거에 사람 냄새인기요. 아이, 그리고 인양반아 돈을 줘야지. 3만 원.
네? 아까 손가락을 두 개 피셨는데.
아, 내 약지가 쪼까 굽었는데 그걸 못 바꾸면.
할머니의 황당한 행동은 계속됐습니다.
배고프지? 토종닭 3만 원. 요것은 선불이요.
계산은 그 자리에서 바로 하시면서 닭 잡으러 간 할머니는 감감무소식이고
아빠 배고파요.
장작을 패달라고 하질 않나, 밭에서 고추를 따오라고 하질 않나. 할머니는 손님들을 마치 제 식구처럼 부렸습니다.
저 할머니 저기 계신가요?
그려, 들어오더라고.
아, 저기 모기향 있으신가 해서요.
어, 있지. 시골 모기가 겁나게 독한디. 아, 모기향은 2,000원이고 모기장은 5,000원.
네? 예, 예. 아, 그리고 저 화장실이 컴컴해서요. 플래시 좀 빌려주세요.
에, 가 있어. 내 갖다 줄란 게.
아유, 왜 안 오시지?
왜 그리 놀라? 사람 처음 봐? 플래시는 1,000원만 받을 거구먼. 어여 돈.
할머니의 상술에 남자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죠.
자, 수박하고 옥수수 좀 가져왔는디.
이건 얼마인데요?
아, 요것은 서비스구먼. 여 앉아 먹어.
그때부터 시작된 할머니의 인생 이야기. 아이 셋 낳고 얼마 안 돼 남편과 사별하면서 아빠 없는 자식 소리 듣지 않게 하려고 고생인 줄 모르고 악착같이 살았다는 할머니.
아, 애들은 민박 그만 하라는디.
그 덕에 세 자녀 모두 좋은 직장, 좋은 사람 만나 잘 살고 있다고 하셨죠.
아, 요거인데 삶의 낙인데 어쩌.
아, 네.
네.
다음 날 아침, 할머니는 소박한 시골 밥상을 서비스로 주시고 직접 농사지은 옥수수와 오이도 덤으로 챙겨주셨습니다.
아, 이렇게 많이요? 이래서 남는 것도 없으시겠어요.
<laughs> 아이, 없긴 왜 없어. 시골 인심이 남잖여. 다음에 또 놀러와. 그때 모기향하고 플래시도 서비스로 줄 텐게.
수상한 민박집에서 만난 할머니의 수상한 계산법.
<laughs>
그것은 푸근한 시골 인심이었습니다.